예, 지금 이곳은 올해 5월 17일에 심은 감초인데요. 이제 가을이 된 관계로 이렇게 낙엽이 다 지고, 조금 있으면은 여기는 여기다 조금 더 먼저 심은 애들인데 가을이라 이제 잎들이 다 이렇게 죽고, 조금 있으면은 얘들을 다 잘라서 이제 동면 준비를 해야 되거든요. 근데 오늘은 요거를 한번 얼만큼 자랐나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보려고요. 아유, 우와. 저도 사실 캐본 적이 없어가지고 얼마나 컸는지 궁금해가지고 한번 캐보려고 합니다. 그냥 위에만 조금만 보고, 헉, 다리가 몇 개가 나와 있네. 다리가. 우와, 이것도 다리는 많이 나와 있는데, 아, 뿌리 굵기가 아직 안 보이네요. 뿌리 굵기가 다리가 보이고, 아, 뿌리가 여러 가지 갈래가 있나 봐요. 제대로 된 대는 보이진 않고요. 여러 갈래로 된 뿌리들만 보여요. 그럼 옆에 있는 애를 하나 다시 펴볼까요? 얘도 지금 여기다 새싹이 또 이렇게 보이죠? 새싹이 보이는데 얘는 그래도 뿌리가 보인다. 뿌리가 보이죠? 이렇게. 요만큼 컸어요. 한 볼펜 자루만큼은 큰 것 같네요. 그쵸? 요게 이제 5월 17일이니까 10월 한 5개월 정도? 5개월 정도 됐는데, 한 볼펜 굵기만큼은 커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조금 있으면은 이 대를 잘라가지고 요 위에다 다 덮어서 동면을 이제 들어갈 준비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도 한 5, 6개월 동안에 볼펜 두께만큼 두꺼워졌으니까 실패는 아니죠.